진행자가 너무 많습니다. 왜 이 자리를 탐내요? 부산 뉴스 탐내야지.
다음에 한번 모셔야 되겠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시 유튜브 채널들을 쏙쏙 디비 까보는 본격 비평 토크쇼 디비보까 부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영화 킹스맨 느낌으로요. 디비보까에서 출연했던 정말 요원들, 정말 이거 잘 터시는 분들만 모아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프렌즈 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까볼 컨텐츠는요, 너무나 신경 쓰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코알리 뜻을 아세요?
코알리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코로나 알리줌.
예, 좀 닮았어요.
약간 이미지가 조금.
너무 귀여워요.
이미지가. 아니, 코알리는요, 코로나 뭐든 알리 줌 이를 줄여서 코알리입니다. 부산 뉴스에서 만든 따끈따끈한 신상 콘텐츠인데요. 다들 어떻게 보셨는지.
코로나19에 대한 자세한 안내와 또 시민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한 콘텐츠로서 코알리가 앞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사실 다 나와 있던 내용입니다. 기존의 영상 매체나 뉴스나 약간 신선함이 부족한 게 좀 아쉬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완치자의 인터뷰라든지 아니면 다른 데서 담지 못하는 내용들을 조금 코로나에 대해 진짜로 알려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코로나 알리줌.
코로나 알리즘.
저는 최근에 재밌게 보고 있는 코너가 이제 부.티.플, 부산에서 티 뭐야?
<laughs> 뭐야?
뭐였죠? 부산?
갑자기 왜?
그러니까 이름이 이게 너무 길어.
갑자기
아, 네.
부산에서 티나게 플러스되는 소식?
정말 부산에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이제 알려주시고 있는데 또박또박하게 귀에 잘 들어오게 말씀도 해주시고 나오시는 곳의 장소도 이제 부산에서 지금 약간 hot place로 불리고 있는 그런 장소들을 이용을 해서 이제 컨텐츠 내용 자체도 약간 잡지 느낌의 20, 30대 층을 좀 겨냥한 그런 좀 세련된 느낌의 컨셉이 아닌가 싶어서 저는 재밌게 시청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잘 보고 있고요. 그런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화면 구성이 그 포커스가 진행자 위주로만 되어 있어서 그 내용을 보려면 너무 내용이 작아가지고 안 보이더라고요, 잘. 그래서 다시 돌려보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글자를 키워주시면 더욱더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티.플 보시면 그 사이사이에 나오는 알짜 정보 굉장히 많습니다. 정책 같은 거는 홈페이지 들어가서 찾아보던지 아니면 공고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말로 설명을 해주시니까 그거 보고 들어가도 되고, 그래서 저는 그거 캡처해서 친구들한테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저번에 그 육아 지원에 관련해서 돈이 나오는 게 있어서 조금.
자, 이제 우리 유튜브 프렌즈 요원분들과 함께 마지막 컨텐츠 까볼 컨텐츠는 우리 맨주사 바로 갈맷길이죠. 갈맷길. 걷기 좋은 부산하면 또 갈맷길. 많은 시간과 노력이 깃든 바로 맨주사 이 코너 어떻게 한번 보셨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요?
사실 저도 잘 몰랐던 장소가 많더라고요. 저도 부산에 살지만 이제 이런 맨주사를 통해서 여러 영상이 제작되면서 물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조금 걱정은 되지만 뭐 방역 수칙을 잘 지켜가지고 이제 이런 갈매길이나 이제 주변 명소들을 좀 참여해보고 싶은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돼서 이제 집에서 머무는 시간도 많아지고 또 코로나 블루를 겪는 사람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리 두기가 완화된 시점에 이 갈맷길을 소개해 줌으로써 그 시기가 적절했고 또 우리 걷기 좋은 부산 캠페인이랑 취지가 맞아서 좋았습니다.
그때 살짝 걱정됐습니다. 저 사람이 과연 공무원인가? 저 사람 진짜 맨정신이 맞는 건가? 그 맨정신의 주사라고 돼 있는데 맨정신이 아닌 것 같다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 걷고 하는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부산이 진짜 숨겨진 곳인데 정말 좋은 곳이니까 그런 걸 알려주는 것 자체가 부산의 자랑이 아닌가. 맨주사 화이팅!
실시간 라이브로 한번 걸어, 왜냐면
걷는 거.
30km.
편집 있으니까 사실 좀
앞으로 우리 부산시 유튜브 채널에 바라는 점, 우리 5글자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아니면 오늘의 소감?
좋은 하루다.
지금처럼만.
부산 언박싱.
예, 부산 언박싱 괜찮네요.
호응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 호응을 해줘야지 그래도
잠시만요. 아니,
아니
임신데.
제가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이해하고 있었어, 이해하고 있었어.
예, 언박싱 뭘?
<laughs>
부산 언박싱.
우와!
언박싱!
뭐가 들었냐? 저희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유튜브 채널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부산시 할 수 있어요. 저희 디비보까 부산은 계속됩니다. 부산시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려줘.
아, 잘하네.
메인 MC급이네. <laughs>
아니 근데 도영님이 여기 온다면 저는 성심껏 내어드릴 생각이 있습니다.
한번 바꿔보세요, 이거.
안 됩니다.
네.
아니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